한쪽에서는 기술적인 천재, 다른 한쪽에선 재정적인 위기. 이 두 얼굴을 가진 기업이 있다면 어떨까요? 바로 미래의 컴퓨터, 양자 컴퓨터를 만드는 경쟁의 중심에 선 리게티 컴퓨팅 이야기입니다. 오늘 이 회사가 가진 엄청난 약속과 또 그 이면에 숨겨진 혹독한 위기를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아주 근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 볼까요? 지금 우리가 쓰는 컴퓨터의 성능이 한계에 다다랐을 때 그 다음 단계는 과연 무엇일까요? 많은 전문가들은 그 해답이 바로 양자 컴퓨팅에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중첩이니 얽힘이니 하는 양자역학의 원리를 이용해서요. 기존 컴퓨터로는 도저히 풀 수 없었던 문제들에 도전하는 거죠. 이게 성공만 한다면 정말 의학부터 신소재 개발까지 우리 삶의 모든 걸 바꿔놓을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이 엄청난 미래를 향한 경쟁, 정말 치열하거든요. 그 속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핵심 플레이어가 바로 리게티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오늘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의 순서입니다. 먼저 리게티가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고 그들이 보여주는 눈부신 약속과 그들이 마주한 혹독한 위기를 하나씩 짚어볼 겁니다. 그리고 시장은 이걸 어떻게 보고 있는지 마지막으로 결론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리게티는 한마디로 선구자라고 할 수 있죠. 2013년에 설립됐는데 이 회사의 전략이 아주 흥미로워요. 바로 반도체 산업의 성공 공식에서 영감을 얻어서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컴퓨터를 만들겠다는 아주 대담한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들의 핵심 전략은 바로 초전도 큐비트라는 기술과 아주 독특한 모듈형 설계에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마치 레고 블럭을 조립하듯이 칩을 계속 붙여서 시스템에 확장해 나가는 방식이에요. 심지어 이 모든 걸 캘리포니아에 있는 자체 공장 팹원에서 직접 만들어냅니다.
자, 이제 리게티를 둘러싼 이 엄청난 기대감, 즉 기술력에 단단히 뿌리 내리고 있는 그들의 약속에 대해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리게티가 내세우는 약속, 그 첫 번째는 바로 성능입니다. 압도적이에요. 2025년에 달성한 2큐비트 게이트 정확도가 무려 99.5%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기존의 오류율을 그냥 절반으로 확 줄여버렸다는 거거든요. 양자 컴퓨터라는 게 계산 오류가 나면 사실상 쓸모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높은 정확도는 와, 이건 정말 의미 있는 아주 중요한 한 걸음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두 번째 약속은 속도입니다. 리게티가 쓰는 초전도 방식은요, 이온 트랩 같은 경쟁 기술보다 게이트 속도가 무려 1000배 이상 빠릅니다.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죠.
그리고 세 번째, 바로 든든한 자금입니다. 2025년 2분기 기준으로 부채는 하나도 없이 현금만 5억 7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7천억 원이 넘는 돈을 가지고 있어요. 이 막대한 현금은 앞으로 계속해서 혁신을 밀어붙일 수 있는 긴 활주로가 되어주는 셈입니다.
그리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들의 야심이 얼마나 큰지 딱 보입니다. 4개년 로드맵인데요. 최종 목표는 2029년까지 양자 우위를 달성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가 현존하는 최고의 슈퍼컴퓨터보다 실질적인 문제를 더 빨리 풀어내는 바로 그 시점을 만들겠다는 거죠.
리게티 CEO 역시 아주 자신만만합니다. 우리는 이 로드맵을 실행할 수 있는 최고의 팀과 문화를 갖췄다, 이렇게 말하면서 최근에 따낸 정부 계약들이 자신들의 기술력을 증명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리게티가 보여주는 아주 장밋빛 미래, 즉 긍정론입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부터 이 이야기의 전혀 다른 이면을 보게 되는 아주 결정적인 질문이 나옵니다.
자, 이제 분위기를 바꿔서 위기 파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들의 재무제표가 얼마나 차갑고 현실적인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 한번 보시죠.
2025년 2분기 리게티의 성적표는 정말 차가웠습니다. 매출이 시장 기대치였던 188만 달러에도 못 미쳤고요. 더 심각한 건 작년 같은 기간 매출이 310만 달러였는데 거의 반토막이 나버린 겁니다.
그런데 충격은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이 슬라이드에서 정말 눈여겨봐야 할 건 바로 주당 순손실인데요. 분석가들은 주당 6센트 손실을 예상했는데 뚜껑을 열어보니까 와, 13센트 손실이 난 겁니다. 예상치의 2배가 넘죠. 이걸 퍼센트로 따지면 무려 마이너스 225%짜리 어닝 쇼크였던 겁니다. 시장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훨씬 더 많은 돈을 까먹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죠.
결국 이게 다 합쳐져서 순손실 규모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작년 2분기에는 1240만 달러 손실이었는데 올해 2분기에는 3,970만 달러로 손실액이 1년 만에 3배 이상 급증한 거죠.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버는 돈보다 쓰는 돈이 훨씬 많고 그 격차가 점점 더 빠르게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기술적인 약속과 재무적인 위기가 극명하게 엇갈리는 상황, 과연 시장은 리게티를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정말 극과 극입니다. 2025년 10월 바로 최근에 나온 목표 주가를 보면요. 한쪽에선 50달러까지 간다고 아주 낙관적인 전망을 내놓는가 하면 다른 쪽에선 그보다 훨씬 신중한 시각을 보이고 있죠. 심지어 좀 오래되긴 했지만 2023년에는 1.5달러짜리 목표가도 있었습니다. 이 엄청난 가격 차이가 뭘 의미하겠어요? 시장이 얼마나 큰 불확실성을 느끼고 있는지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하지만 흥미로운 건 정부의 시선은 좀 다르다는 겁니다.
단순한 연구 계약을 넘어서서 아주 강력한 신뢰를 보내고 있어요. 최근에는 심지어 미국 정부가 리게티의 지분을 직접 인수해서 주주가 될 수도 있다는 보도까지 나왔습니다. 이건 이 기술이 단순한 사업을 넘어서 국가의 전략적 자산으로 여겨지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죠.
자, 그럼 이 모든 복잡한 그림을 어떻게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오늘 이야기에서 꼭 기억해야 할 핵심은 바로 이 팽팽한 긴장감입니다. 한쪽에는 왜 투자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혁신적인 기술과 명확한 로드맵이라는 약속이 있습니다. 다른 한쪽에는 언제 돈을 벌 수 있을지 의문을 갖게 만드는 막대한 현금 소진과 경쟁이라는 위기가 있죠.
결국 지금 리게티에 투자한다는 건 이 기술이 과연 대단한가 아닌가 if를 묻는 게 아닙니다. 이 기술이 언제, when 돈을 버는 사업이 될 것인가 그 시점에 베팅하는 것과 같아요. 현재의 재무제표보다는 기술과 현실 사이의 그 거대한 간극을 메우겠다는 저 4개년 로드맵의 성공 가능성을 믿는 것에 더 가깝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리게티 컴퓨팅이 들려주는 약속과 위기에 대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 오늘처럼 심층적으로 분석해줬으면 하는 다른 기업이 있다면 아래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